13분의 25.
아.
아,
가보죠. 1번. 야, 여길 봐도 되고, 이걸 봐도 되고. 편하게. 알겠지?
5대
서연!
응?
각시. 여기 40도, 이등변이니까. 그래서 여기 몇 도? 80도. 여기도 80도, 또 이등변이니까. 그럼 여기 몇 도? 20도지! 40도가 아니라, 왼수야. 여기가 160도니까, 여기 몇 도? 이게 60도니까, 요 각도 몇 도?
120.
그치? 자, 여기도 볼게요. A 대 C가 2 대 5래. 근데 요 각도랑 요 각도랑 똑같을 거야. 이등변이니까. 그지? 그럼 이게 5별, 5별이었으면 여기는 2별이라는 거지. 돼요?
응.
그러면 총합 12별이 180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별은 몇 도래? 15도래. 그지? 맞나요? 그러면 각 B는 5별이니까 75도라는 거죠. 돼? 그죠? 3번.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 수직 이등분한다를 알아보는 과정이다. 옳지 않은 거. 자, 지금 뭘 볼 거냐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걸 볼 거야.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했을 때. 되니? AB랑 AC랑 같은 건 원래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 그리고 뭐가 공통이냐면 변 AD가 공통이죠. 맞아요? 그리고 요 각도 요 각도 같으니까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으니까 SAS 합동인 거 맞죠? 그죠? 맞나요? 그래서 뭐랑 뭐랑 같아? BD랑 CD랑 같아. 일단 수직 이등분 한다라는 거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등분 한다라는 건 본 거죠. 맞아요? 그리고 두 개 더해서 180도인데 서로 같으니까 90도입니다. 그죠? 맞아요? 그래서 수직입니다. AD랑 BC가 서로 수직입니다까지 본 거죠. 맞아? 자, 여기서 틀린 거 ASA가 아니라 SAS였죠. 그죠? 네? 얘는 또 왜 그런 거야? 자, AD랑 AC랑 같대요. ACD의 크기를 물어봤어. 요 각도, 요 각도 같은데 모르겠으니까 내가 구할 거 X라고 놓을게. 됐나? 됐어? 그리고 요 각도를 세타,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할게. 되니? 그럼 우리는 세타랑 X 문자가 두 개잖아. 맞아? 그러면 1학기 때 배운 거. 문자가 두 개면 식도 두 개를 세워야, 그지? 연립을 할 수 있다고. 일단은 얘랑 얘랑 더한 세타 더하기 30도를 한 게 외곽의 성질 X랑 똑같다고, 그지? 얘랑 얘랑 더하면 요 새끼랑 똑같아, 그지? 한 번 더. 세 개 더 더하면 세타 더하기 2x가 180도입니다를 또 쓸 수 있죠. 돼요? 그럼 두 개를 빼면 죽고 30도 빼기 2x가 x 빼기 180도야, 그죠? 넘어가면 3x는 210도, x는 몇 도? 70도 나왔죠. 그지? 넘어가. AC가 13이고요. AD가 12였고 AD랑 BC랑 직각이래요. 여기 직각이래요. 그죠? 그러면 12, 13 여기 몇? 5. 그죠? 5, 12, 13이니까. 맞니? 그럼 여기는 14 빼기 5 하면 9지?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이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9고 높이가 10이잖아. 그잖아. 9, 6에 54겠네. 아, 이 쉬운 걸 왜 틀리고 있냐고. 자, 6번 직각삼각형이야. BD랑 CD랑 같아. 그러면 이 점으로부터 길이랑 이 점으로부터 길이가 같다는 건 D가 사실 뭐였다는 거야? 외심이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게다가 아, 그럼 얘가 중점이구나도 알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도 5cm죠. 여기도 5고요. 여기도 5겠네, 그지? 맞아? 요 길이의 제곱을 물었어, 이제. 우리 이제 피타고라스지. 요 길이가 10인 거 알았잖아. 여기가 5인 거 알았고. 맞아? 그럼 얘 제곱 빼기 얘 제곱 하면 되죠. 10의 제곱 빼기 5의 제곱 하면 되지. 그지 않아? 왜 안 됐던 건데?
까지 했는데 그 까먹었어요.
어. 피타고라스.
<laughs>
어. 아니, 진짜 되게 기본적인 피타고라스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 아, 이건 너무 기본적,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는 기초잖아. 넌 토요일 날 특훈이다. 봐봐. 정사각형의 넓이를 S1, S2, S3라고 하자. 25대 9였대. 여기가 25였고 여기가 9야. 그럼 여기 16 될까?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얘 제곱이니까. 맞아? 그럼 16별, 9별, 25별이잖아. 맞아? 됐니? 그럼 제곱해서 16 되는 게 4 뭐였고, 요 길이가 4세모였을 거고, 요 길이가 3세모였을 거고, 여기가 5세모야, 그지? 맞아? 근데 A, 세 변의 길이는 모두 자연수니까 가장 작은 자연수는 3, 4, 5였겠네. 맞아? 맞아? 가장 최소의 자연수여야 되니까. 길이가 최소면 넓이도 최소일 거 아니야. 그럼 3, 4, 5였고, 그럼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를 한 거죠, 그냥 다. 그죠? 될까요? 자, 얘도 볼게요. 지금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았다는 건 직각인데, 맞아요? 오케이? 여기가 B고 여기가 A였다는 얘기 맞을까? 그럼 여기를 C라고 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인데 삼각형 CDE의 넓이는 2분의 1 C제곱이고 그건 2분의 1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랑 똑같을 거라는 거죠. 그죠? 될까요? 3번이 답이었다. 그지? 쉬웠다. 그죠? 9번. 야, 자, 일단 두 직각삼각형이 서로 합동이고 싶대. 볼게. AB랑 D랑 같아. 기역. 맞아? 빗변 길이 같고요. AC랑 DF랑 같다는 건 빗변의 길이가 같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 같은 건 RHS 합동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맞다는 거죠. 돼? 두 번째, AC랑 DF랑 같고요. BC랑 EF랑 같으면 여기가 90도였잖아. 각 C, 각 F는 90도인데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요 길이, 요 길이 같다는 건 이번엔 SAS 합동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맞나? 돼? 그 다음 AB랑 D랑 같고 빗변 같고 한 각의 크기 같은 건 이번엔 RHA라는 거죠. 빗변과 나머지 한 각. 맞아? 그 다음에 BC랑 EF랑 같고 맞니? A랑 D랑 같으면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으면 90도니까 요각이랑 요각도 같겠다. 맞아? 그러면 한 변과 양끝각 이 서로 같은 거잖아. 그럼 얘는 또 ASA를 나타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리을도 맞죠. 근데 그냥 각길이만 같으면 이건 닮음일 수도 있잖아. 합동이 아니라. 그지? 그러니까 틀렸다는 거죠. 각길이 같은 건 알 수가 없어라고 얘기하는 거지. 4번이 답이지. 그러니까. 자, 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45도, 45도였겠지. 몰라. 그럼 요 길이를 별이라고 하면 요 길이도 지금 별인 것 같아. 왜? 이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거든, 그지? 빗변은 공유하고 있고요. 한 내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그리고 여기에 45니까 여기도 별이에요, 그죠? 맞아? 됐어? 맞죠? 자, AD랑 CE랑 같아요. 그럼 얘네랑 별이 아닌 놈을 찾으면 되는데 DE도 별입니다. 그죠? 오케이? 자, BC에서 AB를 뺐다는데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잖아. 요 길이를 빼는 건 요 길이를 빼는 거랑 똑같아, 그지? BC에서 요 길이를 빼면 그래, 걔도 별이야. 맞다는 거죠. BD에서 B를 빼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5번이 답이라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 한 번 더. 각 A가 60도고요. 각 B가 50도고요. I가 내심인데 내심이면 뭐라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그죠? 그럼 각의 이등분선이야. 그러니까 요 각도가 지금 몇이야? 30도야, 그죠? 그리고 각 B가 50도니까 여기가 25도고 여기도 25도겠죠. 맞아? 됐어? 자, 그 다음에 그러면 30도, 25도, 55도잖아. 맞니? 그럼 요 각은 몇이야? 응? 더해서 몇 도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60도, 50도니까 110도잖아. 그럼 여기가 70도라는 거지. 그럼 35도 됐어? 요 각도 35도고 요 각도도 35도야, 그죠? 그럼 70도니까 요 각도가 20도거든. 맞아? 근데 잠깐만, 요 각도가 30도라며. 2등분이니까. 2등분이 30도에서 20도 빼니까 그냥 몇 도야? 10도 되는 거죠. 이렇게 했어? 오케이? 이렇게 안 가고 돌아간 것 같은데. 자, AB 대 BC가 4대 3이야. BC 대 CA가 4대 5야. 그러면 AB 대 맞나? 아, 여기가 3대 4죠. 맞죠? 그럼 AB 대 BC가 BC 대 CA가 3대 4대 5라고 하는 거잖아. 맞니? 그러면 중심각이 지금 3대 4대 5라고 하는 거지. 오케이? 그럼 우리 그때 알려줬잖아. 원주각도 3대 4대 5일 거 아니야.
그지 않아? AB의 요거에 해당하는, 헤이, 잘 봐. 요각의, 요호에 해당하는 원주각은 요거야, 그지? 요게 3세타래, 그지? 맞아? 여기가 3세타야. BC에 해당하는 원주각은, 요호에 해당하는 원주각은 요 각도인데 요건 4세타래, 그지? 그 다음에 요거에 해당하는 건 요거라고, 그지? 원주각, 그지? 그럼 여기가 5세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유용하다니까. 그러면 이게 더해서 12세타가 몇이니까? 180도니까 세타는 몇 도고? 15도고. 나한테 묻고 있는 게 뭔데? BAC니까 4세타잖아. 60도 이렇게 바로 써라는 얘기지. 유용하다니까. 알겠어? 이거 중심각 잡고 그 다음 막 또 다 구하려고 그러면 또 귀찮아진다고. 자, 이 기하를 원 모양으로, 원래 모양으로 복원을 하려면, 오케이? 그리고 원의 중심을 찾으려는 건 요놈의 뭐야? 외심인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외심은 뭐라 그랬어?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읽으면서 그냥 답은 몇 번? 2번 하면서 그냥 바로 찍고 넘어갔어야지. 한 번 더. 20도, 20도, 38도, 38도, 맞아? 그럼 X랑 20도랑 38도랑 더해서 몇 도니까? 90도니까. 32도, 그죠? 이씨. 어, 이건 왜, 뭐야?
제가 이게 문제인지 모르고 잘 안 풀었다. 방금 풀었어.
그러니까 여기 24였고요. 여기가 70이었고, 여기가 74였죠. 맞아? 그럼 최대 들어올 수 있는 게 요 내접원까지 된다는 거지. 맞아? 그럼 요 파란색 원에, 파란색 내접원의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그지? 그럼 이 길이가 R, 이 길이를 R이라고 놓자고. 그럼 접선 길이 같다 같다 같다를, 야, 내심 나오면, 내접원 나오면 둘 중에 하나라고. 접선의 길이 같다를 쓰거나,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접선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를 쓰거나, 아니면 내접원의 반지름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뭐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둘레가 삼각형의 넓이입니다를 쓰건 둘 중 하나 거라고. 2번 이렇게 가자는 거지. 여기가 24-r. 요 길이도 24-r. 돼요? 그럼 요 길이는 70-r. 여기도 70-r. 돼? 그럼 100, 아니다. 94 빼기 2r은 74. 2r은 20. r은 몇이었어? 10이었어. 그죠? 그럼 10보다 작거나 같은 거. 배구, 핸드볼, 볼링. 3번 답이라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답만 쓰고 넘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를 풀 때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보라고. 16번을 왜 틀린 거냐고. 어? 뭘 잘못 봤는데?
기억 잘.
야, 그건 내심이잖아! 잘못 본 게 아니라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일단 미음을 선택하겠죠. 또 리을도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습니다. 그죠? 맞니? 이르는 거리가 같습니다. 그 이르는 거리가 뭔데? 외접원의 반지름이거든. 맞아? 그 리을 미음 그냥 가볍게 치고 넘어갔어야지. 자, 얘도 볼게. F의 길이 잠깐만. 평행사변이니까 억각 억각 같은 거 돼? 억각 억각 같은 거 돼, 그지? 그러면 이게 요각도 요각도 같으니까 요 길이도 15야. 요 길이도 그러면 요 삼각형도 이등변이니까 요 길이도 15야. 그럼 내가 구할 요 새끼를 별이라고 하면 15에서 요만큼 15 마이너스 별을 더하면 15 마이너스 별을 15 빼기 별이잖아. 이만큼은. 15 빼기 별을 한 게 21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별은 그냥 9cm 하면서 그냥 끝나버리죠. 그지? 이해 가?
응. 응.
잠깐만. 이거 여기 몇 도? 60도. 여기 몇 도? 60도. 돼요? 맞니? 그럼 요 각도 몇 도? 100, 200, 160 맞죠? 그럼 요게 몇? 요 사각형이 뭐? 평행사 변형 돼요? 되니? 그러니까 여기 대각도 몇? 160도. 그죠? 그냥 쭉 하면서 넘어가는 거지.
찍었어? 어. 야, 평행사변, ABCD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일단은 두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는 거 맞아. 맞아? 근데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으면 요 길이랑 요 길이도 같은 거 아니야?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으면 요 길이랑 요 길이도 같은 거 아니야? 같은 만큼 뺐으니까. 그럼 이번에도 또 동그라미 동그라미 세모 세모니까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를 그냥 바로 갔어야지.
근데 이번 문제에서 이렇게 쳐있던 거예요?
모르겠어. 원본을 내가 받은 게 아니라서. 이거 내가 타이핑을 다 쳤는데 그림을 원본을 못 봤어. 자, 요 삼각형의 넓이야. 평행 사변형이야. 요가 FBC 요 삼각형이 몇이래? 40이래. 맞아? 그리고 요 삼각형이 30이니까 요 삼각형도 30이야. 됐어? 그럼 내가 구할 게 별이었다고 할게. 되니? 그러면 여기는 30 마이너스 별일 거야, 그지? 그럼 여기도 30 마이너스 별이겠다, 그지? 돼? 그럼 이 삼각형이 70 빼기 별이잖아. 그게 전체의 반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전체 사각형이 60이었다는 거죠. 그럼 별은 몇이야? 10이지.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21번은 놀지 말고 다음 주 화요일 몇 시? 1시. 오케이? 그리고 풀어와. 알겠지? 퇴근해. 야, 돈 많이 벌어와. 왜?
저 거의 일주일마다 할머니 할아버지 교회 가느라 볼 수밖에 없어.
안타깝네. 어? 어. 아, 시끄러.
너무 자주 봐가지고 그래서 바뀌가
쌤 진짜 봤어요.
헤이. 오우, 훌륭해.
저도 저랑 거의 똑같아요.
헤이. 요 각도가 몇이래?
1학년 우리보다
110도래, 그지? 그럼 요 각도는 몇이야? 70도야, 그지? 어잉? 그러면은 여기도 70도야, 그지? 그럼 여기 35도, 35도 됐어?
하나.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요각, 요렇게 가면 요 각도는 35, 아니 55도야, 그지? 맞아요? 그러면 110에서 55 빼니까 여기도 그냥 55도네. 쉽네. 그지?
알겠어.
음.
자, EAC가 이 각도가 몇이래? 50도래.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라며. 130을 6, 2로 나눈 65도, 65도 됐지. 그지 않냐?
네.
근데 여기가 45도잖아.
네.
그럼 65에서 45 빼면 그냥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 쉬운 시험이었다고, 진짜. 그지? 추석 잘 보내고 와. 헤이. 봐. BE랑 BF랑 같대. 여기가 6이고 여기도 6이야, 그지? 그러면 지금 봐봐. 요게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이니까 요 각도랑 요 각도랑 같을 거야, 그지?
네.
그리고 요 각도, 요 각도 이렇게 같아, 그지? 요것도 동그라미고 여기도 동그라미일 거 아니야. 이등변이니까. 그럼 잠깐만. 그럼 요 각도, 요 각도 같으니까 요 삼각형이 또 뭐가 돼? 이등변이 돼. 근데 마름모는 모든 변의 길이 같으니까 여기가 10이지. 여기가 10이지. 맞아? 그럼 16이잖아, 전체가. 그럼 요 반은 8이었겠네? 그럼 요 길이는 2겠네? 전체가 밑변이 16일 때 48이야. 그럼 2일 때는 몇이야? 8분의 1배 됐잖아. 8분의 1배 돼서 6이라는 거죠. 그지? 근데 이등변인 거 잡았어? 그거 원래 있는 거잖아. 몰래. 야, 봐봐. BE 대 EF가 3대 4래? DBE 요 넓이가 몇이었대? 36이었대. 그럼 요 넓이는 몇인데? 3에 해당하는 게 36이었어. 그러면 4에 해당하는 건 1에 해당하는 건 10일 테니까 48일 거야, 그지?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가 48이야. 오케이? 근데 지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똑같잖아. 맞아? 거기다가 6을 더하는 거니까 똑같겠네, 그러면. 48이네요. 쉬웠지. 가만 안 둬, 넌 진짜. 빨리 틀린 거 다시 보면서 반성해.